오늘 중부지방은 소나기가 내리면서 폭염이 주춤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과 영서지방은 폭염경보에서 주의보로 대치됐는데요. 서울은 십일 일 만입니다. 오늘 서울 낮 기온은 삼십이 도로 어제보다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하지만 남부지방은 대구가 삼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도 무척 뜨겁겠습니다. 소나기는 중부와 전북, 경북 북부 지역에 기습적으로 강하게 쏟아지겠습니다. 광복절인 내일 서울은 삼십삼 도로 중부지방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덥겠고, 남부지방은 대구가 삼십오 도로 오늘보다는 더위가 조금 덜하겠습니다. 또 영서와 남부지방에는 소나기가, 동해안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소나기가 내릴 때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는 곳이 있겠고, 소나기 양은 오에서 오십 밀리미터로 지역별 편차가 크겠습니다. 낮 기온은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 삼십이 도, 청주 삼십사 도, 광주 삼십오 도, 대구는 삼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리우데자네이루는 우리나라보다 시간이 열두 시간 느린데요. 현지 십사 일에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게 나겠습니다. 아침 기온 십오 도, 낮 기온은 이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